싸우기가 대빵 좋다.
330쪽에 총소리. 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살아남았냐?
14명. 한 3팀, 4팀?
세 팀, 네 팀.
그 정도 살았을 거예요.
네 팀 정도, 아, 셋, 네.
잠시만. 저기 차.
저 처음 온다,
위에 차, 위에 차, 위에 차.
재장전. 한 명 내렸다, 한 명 내렸다. 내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무 뒤에.
110. 후에서 나옴. 한 명 더 나옴.
한 명 더 나옴.
집안에 하나, 집안에 하나. 저 죽은 집안에 하나.
바로,
위에 있어요.
총알 날라온다.
아, 씨, 어.
W, W.
저 집안에 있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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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집 안에요? 아, 그 집 안에요?
집안에 적 하나.
도와주러 갈게요. 아씨, 도와주기 힘들겠는데? 방향이 안 좋아. 살릴 수 있을라나?
못 살 것 같은데. 씨, 어, 야, 야, 저.
7.6이 많이 있어요. 7.6이 많아요.
잡았다.
샷.
저 7.6이 좀 많아요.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일단 체력부터 채워야 되겠다. 체력 채우고 빨리 이동할 준비해야 돼. 이제
아,
저 구급 상자도 6개 있어요.
지금 저.
씨발.
아, 또 그거 안 된다. 아, 씨발.
꼬리 먹어라.
아니, 또 사용하기가 또 안 돼.
아, 씨, 맞았어.
어, 어.
구상, 약 빨고 있다.
아, 씨.
살았어.
약 빨리 빨고 그거 가자, 이제.
저 90 그거 UPM 탄 좀 있어요. 아, 없다, 없다. 버렸다.
올라가야 되는데, 고지대 쪽으로. 슬슬.
하나 필요 없어요.
아, 씨, 우리 역으로 다 하겠다, 씨.
야, 앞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옆에 또 있는 것 같은데.
수류탄 다 썼다. 움직이자.
오케이, 오케이.
벽 따라서. 저 새끼 위에 있는데, 위에 어디 있는지 안 보여.
아, 씨, 어디, 어. 아, 씨발, 저격당했다, 씨발. 씨발, 저격당했다.
조용히 엎드려서 체력 회복해요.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좌표. 또 가르쳐줘.
240 SW.
아, 저기 240.
일단 간다. 씨발, 이젠 개싸움이다, 이제.
240 저거 따고 가야 돼.
수류탄 없어서
응.
내가 쐈디. 탄도 이제 없네. 마지막 탄이네, 이거.
오, 씨, 뒤에 우리 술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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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타!
괜찮아, 저 마지막 바락이.
화염병.
아, 나 쓰러졌어.
화염병 조심.
나 죽었어.
한 명 다운.
나무에 있네. 나 죽었어.
아씨, 씨.
한 명 다운.
샷, 샷, 샷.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또 안 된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거.
오. 거기 있어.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니야, 이제?
그런가?
가야 돼, 이제. 3초 남았어.
움직여야 되는데.
원안으로 가면 싸워야 돼. 원안으로 가면 싸워야 돼.
우리 먼저 가자.
적 3명.
아, 씨.
또.
아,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아, 씨발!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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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다운, 다운, 다운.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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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주헌이 형 살려줘요.
이거 혼자 남았어.
야, team leave 안 되나?
그거, 숙인 상태로 안 돼.
아니, 아니, 또 안 된다, 이거.
아, 그냥 하자, 하자, 하자.
살릴 것 같은데? 버려, 그냥 싸워, 그냥 싸워, 그냥 싸워,
아씨!
아, 죽었어, 아.
그냥 싸워. 아,
아, 아, 그냥.
아, 버그 때문에 미치겠다. 이거 F 눌러도 안 되더라, 또.